아래 조건을 차단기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세요. 그랬습니다. 자, 보니까 내용이 전압이 삼상 삼백팔십 볼트고요. 부하의 종류가 전동기, 효율과 역률은 고려하지 않고 용량이 삼십 킬로와트, 전동기 기동시간에 따른 차단기의 규약 동작 배율 오, 전동기 기동전류 여덟 배, 보통 다섯 배에서 여덟 배가 흐르는 거죠. 기동 방법은 직입기동이다. 뭐 전전압 기동이라고도 하죠. 전전압 기동. 그냥 뭐 돌리겠다는 거죠. 뭐. 일 번의 부하의 정격 전류를 계산하라 그렇죠. 그러면 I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제 허구한 날 많이 하는 거죠. 루트 삼에 V분의 P 아닙니까? 그러면 루트 삼에 V가 얼마입니까? 삼백팔십이죠. 삼백팔십. P는 얼마입니까? 삼만이죠. 삼십 케이브이니까. 자, 이렇게 구하면 사십오 점 오팔 암페어가 나옵니다. 자, 사십오 점 오팔 암페어가 되는 거고요. 차단기의 정격, 에, 전류를 구하시오. 여기서 이제 차단기 정격 전류를 구하라. 차단기 정격 전류가 되겠네요. 차단기 정격 전류는 어떻게 구하냐면요. 아이엔이라고. 자, 차단기 정격 전류를 아이엔이라 그러면 아이엔은 자, 이렇게 구합니다. 자, 델타분의 아이엔 곱하기 베타 뭐 이런 식으로 구하죠. 자, 이 공식이 이런데 다시 써보겠습니다. 아, 델타분의 아이엔 베타 곱하기 베타 이런 식으로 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 델타는 규약 동작 배율이라고 있죠. 요거를 델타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정격 전류는 요건 정격 전류고 정격 전류고 베타는 전동기 기동 어, 전류를 얘기합니다. 여기 있죠. 요게 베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아래는 오가 오는 거고 위에는 정격 전류가 사십오 점 오팔이 오는 거고 베타는 여덟 배니까 여덟 배 하면 됩니다. 그러면 칠십이 점 구삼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이번에 여기서 뭘 알아야 됩니까? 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죠. 이거를, 이 관계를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 번은 그냥 뭐 평이한 문제죠. 그죠? 이거 뭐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고, 그래서 여기는 여기. 그런 다음에 최종적으로 어떻게 해요? 칠십이 점 구삼이니까 요거보다 큰 거, 어, 팔십이 되겠죠? 요걸 선택을 해야죠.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다. 정답이 최종적으로. 그래서 팔십 암페어가 되겠다. 팔십 암페어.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